돌려 돌려 돌림판. 우악! 오일파스텔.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그리다의 그리봇입니다. 오늘은 챌린지를 해볼 거예요. 근데 무슨 챌린지냐? 바로 돌림판으로 재료 뽑기. 열 가지의 재료가 적힌 돌림판을 돌려서 나온 재료로 점묘화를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무슨 그림을 그려볼 것이냐? 바로바로 주토피아의 귀여운 동물 친구들을 그려볼 거예요. 그리러 갈까요?
챌린지.
자, 이렇게 귀여운 주토피아 친구들을 스케치를 떠줬습니다. 이제 이 그림을 한번 지워주고 채색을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빠르게 지워주도록 할게요.
챌린지.
자, 이렇게 돌림판을 준비를 해왔는데요. 파스넷, 크레파스, 오일파스텔, 잉크 계열이랑 되게 잘 안 섞이는 재료들이 좀 섞여 있네요. 지금 제 완벽한 계획으로는 이런 잉크 계열이 먼저 나와준 다음에 크레파스 계열로 마무리를 해주는 건데 잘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돌려 돌려 돌림판. 지구 색연필. 벌써 나를 골려먹기 위해 해맑게 웃고 있는 이 악랄한 색연필 표정을 보세요. 벌써 킹받네. 첫 번째로 쓸 재료로 이 지구 슈퍼 색연필이 걸렸는데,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검은색을 미리 이걸로 칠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위에 잉크 계열이 올라와도 어색하지가 않겠죠? 구석에 안 보이는 부분부터 이 점묘화도 어렵지 않아요. 시꺼먼 부분에 점을 더 많이 찍어주고 밝은 부분에 점을 조금만 찍어주면 되니까 톤 조절은 문제 없을 것 같긴 한데 문제는 팔이 아파요. 야. 두 번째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돌려 돌려 돌림판. 오, 어, 우악! 오일파스텔. <laughs> 안녕. 두 번째로 사용할 재료는 폴루벤스의 오일파스텔입니다. 이 오일파스텔은 색깔이 되게 이뻐요. 근데 오늘 저한텐 굉장히 미운 색들이에요. 얘, 얘는 뭘 해야 되냐? 돌림판 선배님, 그리곰님이 팁을 주셨는데요. 이렇게 어려운 재료는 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천천히 칠해주는 것도 팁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와, 아직도 이 분이나 남았네? 체감상 지금 거의 십 초 정도 남아있어야 되는데 왜 아직도 이 분이나 남아있을까요? 오, 드디어 끝났네? 돌려 돌려 돌림판. 안 돼! 포스카가 걸려버렸네요. 이게 두꺼워서 그런지 점으로 찍고 있는데도 칠하고 보면 면으로 보이네요. 좀 어려운 재료들로 어두운 부분을 칠해주고 쉬운 재료가 나왔을 때 밝은 부분이나 묘사를 후딱후딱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돌리고 돌리고. 노마르지 사인펜이 걸렸습니다. 노마르지. 뚜껑이 없어도 잘 마르지 않는 오십 일간의 기적. 바로 이어서 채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빨리 이런 중요한 부분 빨리빨리 칠해줘야 돼요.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어? 오일 파스텔 위에 이 노마르지 사인펜이 올라가네요. 이거 좀 호재인데? 손목이 아픈데 이 사인펜이 또 언제 나와줄지 모르기 때문에 쉬지 못하는 게 좀 굉장히 힘드네요.
이야, 안돼. 이번에 이 알파 마카나 제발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이 다채로운 색상, 제가 왜 그렇게 알파를 원했는지 이유를 좀 아시겠나요? 이 알파 마카가 나왔을 때 세부적인 톤들을 빨리빨리 진행을 해줘야 돼요. 세라의 어쩌고저쩌고 섬의 일요일 오후, 그거 그리는데 이 년이 걸렸대요. 점묘화가 절대 쉬운 그림이 아니다. 돌려 돌려 돌림판. 오! 루플룸 마카입니다. 색상이 되게 많죠? 다른 재료로는 조색하기 힘든 색상들을 빨리빨리 점을 찍어주도록 할게요. 아, 아, 제발 다시 만나자. 설마 또? 또? 오, 다행. 라이너는 스테들러 제품이고요. 이렇게 두께별로 있어서 원하는 두께로 그려줄 수가 있어요. 얘도 브러쉬가 있네요. 이걸로 어두운 부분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크기로도 톤을 조절해 줄 수가 있어요. 칠성사이다 보면은 별 부분 보면은 그라데이션이 점 크기로 조절돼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도 그라데이션을 조절해 줄 수가 있어요. 이제 다음 재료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려! 이제 개인적으로 알파나 르플룸이나 노마르지 한 번만 더 나와주면 기분이 참 좋을 것 같네요. 플러스펜, 모나미 플러스펜. 색상이 굉장히 많은데 굉장히 얇아요. 오, 근데 이거 점이 진짜 정말 조그맣게 찍히네요. 아, 그래. 지금 이거 작은 거 하는 김에 햄스터를 해야겠구만. 커여운 햄스터 짱들. 진짜 이거 점이 어느 정도 크기냐면 모래 알갱이 수준이에요. 야, 플러스펜 이 녀석도 만만치 않다. 신기하게 지금까지 파스넷이랑 크레파스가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어라? 제발! 아니 근데 진짜 이거 좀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나오는 애들만 나오는데. 오일 파스텔 위에 플러스 펜을 올리고 르플룸 마카로 점을 찍으면 색이 섞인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 이 챌린지가 그리곰님이 하면은 밝고 재밌는 버라이어티 예능이 되는데 이상하게 제가 할 때마다 극한 직업 다큐멘터리가 돼버려요.
크레파스. 근데 그냥 크레파스가 아니에요. 꿈비 파티시엘 삼십육 세. 제가 또 꿈비 파티시엘 엄청 많이 봤었거든요. 포근 포근 달달해. 자, 이 꿈비 파티시엘 장미 들고 설치는 남자애 장미밭에서 혼자 똥폼을 오지게 잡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어린 나이에 험한 어쩜 저렇게 사람이 멋있을 수가. 동네 그 아파트 울타리에 장미가 열렸거든요. 그걸 괜히 한번 따라해보고. 너무 진해져 버렸네? 시간은 다 돼버렸네? 이 사태를 어떻게 수습하지? 알파 마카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크레파스 하다가 좀 너무 지저분해져서 색감을 좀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이게 둘 다 유성이어서 그런지 이 검은 크레파스가 조금씩 닦여요. 아주 이득인 부분이죠. 이렇게 좀 똥 묻은 부분들은 어둠이 조금 올라와줘야 되는 부분에다가 다시 묻혀버리는 거죠. 이제 그냥 아무거나 나와도 돼요. 네, 또 알파가 나왔습니다. 알파만 연속으로 이십육 분. 이건 기회다. 저 지금 진짜 이 마카 그 알코올 냄새 때문에 정신, 정신이 몽롱하거든요, 지금. 그 술 마실 때 목 화끈화끈거리는 거 있잖아요. 지금 그 기분이 올라오면서 심장박동수가 빨라지는 느낌? 어, 취한다. 마카를 쓰실 때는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만약에 환기를 하기 어렵다면 마스크를 쓰고 그려주세요. 히야! 어? 드디어, 드디어 본다. 파스넷. 지금 처음 써봐서 굉장히 좀 걱정이 되는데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이 되게 적을까봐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색상이 되게 많네요. 이거 잘하면 이거 블렌딩도 가능할 것 같은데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칠하는 게 아니라 얘가 두꺼워서 칠하는 것처럼 보이시는 거예요. 점을 살짝 좀 옆으로 찍고 있을 뿐이지 절대 칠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마도. 오, 블렌딩 된다. 파스넷이 그동안 안 나왔던 이유, 엄청 꿀 재료였기 때문에 그동안 그렇게 안 나왔던 거예요. 그동안 파스넷에 대한 많은 오해가 있었던 것 같아서 미안하네요, 파스넷한테. 안 돼. 의외의 에이스였던 파스넷도 이제 가네요. 스물다섯 번째 재료는 다시 한번 파스넷이 나오길 바라면서 크레파스.
제발 그만해. 아... 아... 스물여섯 번째 재료로 다시 한번 파스넷이 나오길 바라면서, 이건 솔직히 파스넷. 만약에 파스넷이 없었다? 그럼 이번 그림을 완성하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생각을 하려고 하면 고통받는 것 같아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리고 있다고 하면은 없어 보이니까 어디를 해야겠다, 어떻게 해야겠다 다 지금 제가 계산을 하고 있거든요. Earth 색연필, 지구 색연필이 그나마 작은 점으로 표현할 수가 있어가지고 여기 조그만 햄스터 친구들을 그려주고 있어요. 왜 이렇게 사악하게 그려졌지? 스물여덟 번째 재료는 과연? 포스카? 포스카 마카. 이 포스카 마카가 안 나왔으면 하면서도 꼭 나와줘야 하는 이유가 유일하게 화이트를 찍을 수 있는 재료거든요. 그래서 정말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꼭 나와줘야 하는 필요악 같은 친구랄까? 이 두께를 보세요. 이거 찍으면 이게 사실상 점이에요? 면이지? 화이트를 찍을 게 그렇게 없네. 그렇다면 난 뭘 해야 되지? 십 분 동안 내가 뭘 해야 되지? 뭐 할지 모르겠을 때 블랙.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조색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조색을 하라고 하면 할 수는 있는데 하기가 좀 불편한 이유가 점이 너무 두꺼워요. 이게 점이 작아야 멀리서 봤을 때 빨간 파랑으로 하면 음 보라색이구나 할 텐데 점이 이렇게 커버리면 음 이건 그냥 빨간색과 파란색이구나. 아, 드디어 포스카 끝났다. 서른한 번째 지구 색연필. 원래 무호흡을 하면은 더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달리기 하는 사람들, 육상하는 사람들 그 뛰는 동안 숨 참고 뛰잖아요. 절묘화의 호흡, 숨 참고 그리기. 서른두 번째 루플룸? 루플룸 마카. 루플룸 마카 드디어 나와가지고 지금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돼요. 할 수 있을 때 최대한 빨리빨리 뽕을 뽑아야 돼요. 어디선가 본 듯한 디자인과 어디선가 본 듯한 로고. 하지만 자세히 보면 달라요. 서른세 번째 노마르지 사인펜. 이런 얇은 펜으로는 묘사들을 이제 조금씩 건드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가끔 물어보셔요. 저는 그림 그리는데 보통 몇 시간 정도 소요되냐고. 이게 편집이 돼서 십 분 정도로 되게 짧게 짧게 빠르게 빠르게 보여드리다 보니까 잘 모르실 텐데 거의 하루에서 이틀 정도는 그림만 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저 타이머를 대략적으로 계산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렸거든요. 힘들어 죽겠네요. 서른네 번째 <laughs> 오일 파스텔. 이 정도면 많이 하지 않았나. 순간 아무 생각 없이 슥슥 그어버렸는데? 이게 체력 소모가 너무 심해요. 다른 애들은 그냥 이렇게 콕 찍기만 하면 되는데 얘는 콕 찍은 다음에 뗄 때도 힘을 줘서 떼야 돼가지고 체력 소모가 두 배는 드는 느낌? 됐다. 서른다섯 번째 재료, 파스넷. 파스넷이 오일 파스텔을 다 블렌딩 해줘요. 이러니 안 이뻐할 수가 있겠냐고. 자, 점묘화를 처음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한마디 해보자면, 점묘화 되게 멋있어요. 멋있는 기법이에요. 했을 때 성취감도 되게 많이 들고, 다만 하시기 전에 의사와 충분한 상담. 원래 목표대로 파스넷으로 빈틈없이 밑색 깔기 성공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은 정리를 하는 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마카 나오길 바라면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르플룸 마카. 아, 그래도 마지막에 르플룸 마카가 나와줘서 참 다행이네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취하네요. 그리고 술 못해. 응이. 점묘하다 보니까 이 경계가 좀 잘 안 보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경계를 좀 선명하게 해주면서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야, 드디어 다 그렸습니다. 아, 진짜 너무 힘들었다.
그리다.
네, 이렇게 완성을 해줬습니다. 복귀하고 나서 챌린지를 처음 해봤는데 지금까지 촬영하면서 그린 그림 중에 제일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그림 기법도 그렇고 열 가지의 재료를 자연스럽게 사용을 해줘야 한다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완성을 했으니 마음이 굉장히 뿌듯하네요. 장하다. 나. 오늘 그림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